연 삼십육 퍼센트 투자 배당 목표. 음, 이거 처음 들으시면 어? 이게 진짜 가능하다고? 아마 다들 그러실 겁니다.
네, 맞아요.
저희도 오늘 다룰 아쿠아홀딩스, 실물 기반 대기업식 투자 성공 전략, 이 자료 보면서 와, 정말 가능한가 싶었거든요.
그렇죠. 상당히 높은 목표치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아쿠아홀딩스라는 공동 투자 플랫폼, 도대체 어떤 근거로 이런 목표를 내세우는지, 특히 그 실체 있잖아요. 실물 자산 기반이라는 거. 이걸 좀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자료에서 가장 흥미로운 지점이 바로 그거죠. 실물 자산. 이걸 굉장히 강조해요.
맞아요.
뭐 그냥 비전만 제시하는 게 아니라 음, 수백억대 규모라고 하는 그 구체적인 실물 인프라 위에서 사업을 한다. 이렇게 주장하거든요.
수백억 대요?
네, 이게 다른 플랫폼하고는 좀 다른 뭐랄까 핵심적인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료에서도 투자의 핵심은 실체다. 이걸 몇 번이나 강조하더라고요. 뭐 그냥 뜬구름 잡는 그런 계획이 아니라 진짜 눈에 보이는 자산을 확보했다. 이걸로 승부 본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파트너들이 있길래 그렇게 자신하는 걸까요? 이게 투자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아쿠아홀딩스가 내세우는 그 안정성의 근거가 나오는 거죠. 투자의 안정성은 실물 자산에서 나온다. 이런 철학 아래서요. 어, 꽤 규모가 큰 파트너들이랑 독점 계약을 맺었다고 해요.
아, 독점 계약이요?
네, 예를 들면 그 안면도의 최대 규모래요. 삼만 육천 평 양식장을 가진 신성 영어조업.
삼만 육천 평이요? 와, 크네요.
네, 그리고 국내 오 대 규모 경매장 중 하나라는 일만 오천 평 규모의 영주 민영 도매시장.
아, 경매장까지요.
그리고 완도 일 위, 또 국내 최대 전복 축양장이라는 이십일 세기 수상.
이십일 세기 수산, 전복 쪽에서는 정말 유려한 곳 아닌가요?
그렇죠. 그리고 대형마트 유통망을 가진 제일가, 뭐 이런 곳들이 언급돼요.
음, 들어보니까 정말 각 분야에서 이름 있고 또 실제 인프라가 탄탄한 곳들이네요.
네, 이 기업들하고 독점 계약을 맺어서 원물 확보부터 유통까지 그 사업 기반을 안정적으로 딱 마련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투자 리스크를 줄이는 핵심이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아하, 단순히 그냥 협력 관계가 아니라 진짜 꽉 잡고 있는 거군요. 말씀하신 신성영어조합 양식장이나 영주 도매시장 규모를 보면 확실히 그 실물 기반이라는 주장에 힘이 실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럼 이렇게 탄탄해 보이는 실물 인프라 위에서 대체 어떻게 연 삼십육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걸까요?
이제 그 전략이 나오는 건데요. 크게 두 가지예요. 원스톱 시스템 구축하고 대기업 성공 모델 벤치마킹.
원스톱 시스템이요?
네, 생산부터 저장, 가공, 유통까지 이 모든 과정을 아쿠아홀딩스가 직접 다 관리한다는 거예요.
아, 중간 단계를 확 줄여서 비용을 아끼고 수익을 높인다.
그렇죠. 불필요한 마진을 없애는 거죠. 확보된 그 실물 자산 위에서 운영 효율을 극대화하겠다. 이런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실물 자산이라는 하드웨어 위에다가 효율적인 운영 시스템이라는 소프트웨어를 딱 얹는다는 그림이네요. 근데 더 재밌는 건 이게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 아니라면서요.
네, 맞아요. 그게 또 핵심인데 이미 성공한 대기업 모델을 따라한다는 점이에요.
아, 어떤 모델들을요?
자료에 따르면 두 가지인데요. 첫째가 하림 모델.
하림이요? 닭고기 회사.
네네. 하림이 계약 농가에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닭을 공급받잖아요. 그것처럼 아쿠아홀딩스도 아까 말한 신성영어조합 같은 검증된 양식장에 투자해서 좋은 수산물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씨제이 모델을 가져왔다고 해요. 씨제이가 원재료 싸게 대량으로 사서 저장, 가공해서 부가가치 높인 다음에 시장 봐가면서 비싸게 팔아서 이익 내잖아요.
네네.
그것처럼 아쿠아홀딩스도 수산물을 저장하고 또 가공 기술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수익을 최대한 끌어올린다. 이런 계획인 겁니다.
와, 그러니까 이미 시장에서 성공한 방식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수산업에 적용한다.
네. 그래서 실패 확률이 낮다. 성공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자료에 그 비유가 딱 나오던데 호랑이 새끼는 호랑이가 된다. 이게 바로 그 얘기군요.
네, 뭐 그런 의미겠죠. 성공 디엔에이를 복사했으니까 우리도 그만큼 클 수 있다.
정리해보면 아쿠아홀딩스는 첫째, 확실한 파트너들을 통한 실물 자산 확보로 안정성을 다지고, 둘째, 하림이나 씨제이 같은 검증된 대기업 성공 모델을 적용해서 수익성을 극대화한다. 이 두 가지가 핵심 전략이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자료가 투자자분들께 딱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그거일 거예요. 눈에 보이는 확실한 자산 위에서 이미 성공 방정식이 증명된 길을 가겠다. 이 두 가지가 연 삼십육 퍼센트 목표의 근거다. 이렇게요.
자, 그럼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내용들, 이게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일까요?
음...
들어보신 것처럼 아쿠아홀딩스는 신성영어조합, 영주 민영도매 시장 같은 구체적인 실물 파트너를 기반으로 하고요. 또 하림, 씨제이 같은 성공 대기업 모델을 수산업에 접목해서 높은 수익률을 만들겠다. 이런 플랫폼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실체가 뭔지 또 어떻게 운용하겠다는 건지 대략적인 그림은 그려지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는데요. 이 자료는 분명 실물 자산의 안정성, 또 성공 모델 복제라는 강점을 굉장히 부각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 검증된 모델들이 수산업이라는 이 특정 산업 환경하고 만났을 때 시너지를 내는 과정에서 혹시 이 자료가 명시적으로 다루지 않은 또 다른 기회 요인이라던가 아니면 특별한 강점 같은 건 없을까? 이걸 스스로 한번 탐구해 보시는 것도 꽤 의미 있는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질문이네요.
더 자세한 내용이나 궁금한 점들은 자료에 언급된 대로 아쿠아홀딩스 공식 홈페이지 같은 곳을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좋겠습니다.
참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특정 투자를 권유하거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투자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